안녕하십니까. 해청정 대표 이창숙입니다. 저희 주식회사 해청정은 특허기술로 미역, 다시마국수 가공기술을 개발, 해조류 가공식품 전문회사로서 밀가루 전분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은 새로운 식품 문화를 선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초기 제품은 냉장 제품으로 개발이 되었으나 전 제품 개발을 지속적으로 진행하면서 현재 실온 제품 개발에 성공하였고, 글루텐프리 면이면서도 식감을 좋게 하기 위해 지난 시간 꾸준히 연구해온 결과 현재의 식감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더 좋은 식감을 만들어내기 위해 연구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해조류를 이용한 글루텐프리 면 이외에도 2023년 건강을 추구할 수 있는 새로운 제품인 두부면을 개발하여 좋은 성과를 이루고 있습니다. 해초미인은 해조류를 이용한 면을 개발하면서 대기업은 아니지만 대기업처럼 자체 브랜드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고민하던 끝에 해초를 많이 먹으면 몸도 건강해지니 미인도 되어보자라는 생각에 해초미인이라는 브랜드를 런칭하게 되었습니다. 해초미인은 100% 건강해서 완도에서 채취한 최고품의 원초 미역과 다시마로 면을 만들고 국내산 콩을 이용하여 면을 만들었습니다. 저희 제품은 사무, 전분, 밀가루, 색소, 향료가 들어가 있지 않은 것을 기본으로 건강을 추구하고 글루텐프리의 저칼로리로 면 삶지 않고도 바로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면입니다. 지속적인 기술 개발을 통해 좋은 품질의 제품을 선보이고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 품질 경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세계로 뻗어나가는 해청정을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